네, 지금부터 저희 155조 데이터 분석 기초 팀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조의 메인 아이디어는 전국 각지에 있는 남녀노소에게 인기 있는 겨울 간식인 붕어빵 가게를 찾아라 라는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고요. 일반적인 맛집과 다르게 붕어빵 같은 다양한 겨울 간식들은 직접 발로 뛰며 찾지 않는 이상 실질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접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가격, 위치, 맛 등 다양한 요소를 분석하여 경쟁력과 맛이 보장된 붕어빵 가게를 우연히가 아니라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영업자들의 입장에서도 확실하게 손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수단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저희 조원들은 모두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코딩의 자신감을 얻고 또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가며 뿌듯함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조의 프로그램을 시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직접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CSV 파일을 만들어 주었고 그것을 데이터 프레임으로 생성하였습니다. CSV 파일은 정상적으로 불러와졌으나 보시면 결측치가 존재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EDA 과정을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결측치 유무를 확인해 주었고요. 보시면 결측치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팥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의 결측치는 총 3개이므로 최빈값으로 채우는 게 가장 적당할 것 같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평점의 결측치는 각각 22개이므로 평균값으로 채우는 것이 가장 적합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보시면 정상적으로 결측치가 채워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결측치들이 정상적으로 채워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 행들을 불러왔고요. 모두 알맞게 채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본격적인 EDA 과정을 시작하고자 데이터에 어떤 값들이 존재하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팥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을 비교하기 위해 우선 value count 함수를 사용했고요. 방금 도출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파이 차트로 시각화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이 500원인 붕어빵 가게들이 약 30.16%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subplot 함수를 사용해서 세 개의 그래프를 한 번에 보여주었습니다. 왼쪽에서 첫 번째 그래프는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에 따른 평점을 나타냅니다. 팥붕어빵 한 개당 250원 혹은 700원일 때 평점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가격이 430원일 때 평점이 가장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그래프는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에 따른 평점을 나타냅니다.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700원일 때 평점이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었고 팥 붕어빵과 마찬가지로 가격이 430원일 때 평점이 가장 낮습니다. 세 번째 그래프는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에 따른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을 나타냅니다. 팥붕어빵이 한 개당 4,300원일 때 슈크림 붕어빵이 한 개당 5,000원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가격들도 보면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이 상승할수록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도 같이 상승하고 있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 간의 상관관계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정보 수집 경로도 value count 함수를 통해 분석해 보았는데, 도출된 결과를 보면 저희 조가 가슴속 3차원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데이터 수집을 가장 많이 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정보 수집 경로별 평점을 알아보기 위해 교차표를 만들어 보았고요. 이 교차표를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차트로 시각화해 보았습니다. 도출된 차트를 보시면 가슴속 3차원에서 평점을 5점으로 가장 높게 주었고, 네이버 지도에서는 평점 4.3점을 가장 많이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describe 함수를 사용하여 각 열의 통계량을 확인해 보았고요. 이후 column과 속성 간 상관관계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다른 간식 종류 개수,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다른 간식 종류 개수가 높은 상관관계를 가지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으로 pandas profiling을 통해 데이터 프레임 자료에 대한 분석 결과를 얻었습니다. 다음으로 통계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의 도수 분포표를 만들고 이를 시각화하였습니다. 팥붕어빵과 마찬가지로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도 도수 분포표를 만들고 시각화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각 열의 중앙값도 알아보았습니다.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을 비교하기 위해 새로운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고 이를 시각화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두 데이터에 대한 기술 통계를 진행하였는데, 붕어빵 한 개의 평균 가격, 최소값, 중앙값, 최대값 모두 팥붕어빵보다 슈크림 붕어빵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앞서 진행한 것과 마찬가지로 붕어빵 맛 개수와 평점을 비교하기 위해 새로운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고 이를 시각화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두 데이터에 대한 기술 통계를 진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에 대한 NumPy 데이터를 생성했습니다. 그 뒤로 피어슨 상관계수와 스피어맨 상관계수를 구했습니다. 피어슨 상관계수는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 사이의 선형관계값을 보여줬습니다. 스피어맨 상관계수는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 사이의 단순관계값을 보여주었습니다. 피어슨 상관계수와 스피어맨 상관계수 모두 양의 상관관계를 보여줬습니다. 저희는 회귀 분석을 통해 분석을 진행하였고요. 우선 회귀 분석에 사용할 두 개의 열인 붕어빵 맛의 개수와 다른 간식 종류 개수를 불러왔습니다. 이후 두 요소들의 데이터 값을 점과 선으로 표시하였는데, 이는 선형회귀라고 볼 수 있었고, 붕어빵 맛의 개수와 다른 간식 종류 사이에는 선형관계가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시각화 진행입니다. 먼저 pandas를 활용하여 시각화를 진행하였습니다. Line plot, plot area graph, plot box, 히스토그램, 막대 그래프, stack bar, scatter plot, plot bar, plot pie 등등 최대한 많은 종류의 그래프로 데이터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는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을 비교하는 막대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에 따르면 팥붕어빵과 슈크림 붕어빵의 가격은 대체적으로 비슷하지만 어떤 붕어빵 가게들에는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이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보다 비싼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는 각 열의 값을 비교하는 stack bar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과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의 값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는 다른 간식 종류 개수와 평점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scatter plot입니다. 이에 따르면 다른 간식 종류 개수가 0개인 붕어빵 가게들이 많고 손님들이 평점을 0점에서 5점 사이로 골고루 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음 plot bar들은 각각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 평점, 팥붕어빵 한 개당 가격, 그리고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을 기준으로 적고 만들었는데 이에 따라 기준 잡은 요소에 따른 다른 요소들의 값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가게별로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을 비교하는 파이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보면은 슈크림 붕어빵 한 개당 가격이 333.33원인 붕어빵 가게들이 약 24.39%이고 500원인 가게들이 약 21.95%이므로 약 333원으로 파는 가게와 500원으로 파는 가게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게별로 붕어빵 맛 개수를 비교하는 파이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붕어빵 맛의 개수가 2개인 붕어빵 가게들이 약 46%이므로 2개의 붕어빵 맛을 파는 가게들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게별로 다른 간식 종류 개수를 비교하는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다른 간식 종류 개수가 0개인 붕어빵 가게들이 약 49%인데 이를 통해서 붕어빵 외에 다른 간식을 안 파는 가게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복잡한 내용을 쉽게 표현하기 위해 seaborn을 활용하여 시각화를 진행했습니다. 회귀 분석, 회귀 모델을 표현하기 위해 implot 함수를 활용했고요. 이후 정보 수집 경로와 평점을 표현하기 위해서 catplot 함수도 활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붕어빵 맛을 파는 모든 가게의 수를 알고 싶었습니다. 먼저 value count 함수를 사용했고 이후 해당 붕어빵 맛을 중복으로 파는 가게 수를 파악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를 표현하는 그래프를 시각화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프로젝트에 대한 개선 사항입니다. 우선 대부분의 붕어빵 가게 위치를 정확한 주소가 아니라 특정 지하철역 앞 또는 땡땡 은행 건너편 등으로 이를 수치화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현장 조사입니다. 붕어빵 가게들을 직접 방문해서 손님들과 사장님들께 인터뷰를 진행했다면 더욱 풍부한 자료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특히 어플과 인터넷 검색만으로 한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프로젝트를 온라인으로만 진행하여서 오프라인으로 직접 만나서 진행했다면 더 나은 소통과 원활한 프로젝트 진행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155조 내가 만든 대분기 팀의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